혹시 뗄 수 있을까요?
안 떨어지네.
여기서 발차기를 할 때 허경영하고 발을 차면 사람이 죽어요. 네. 주먹으로 때려도 죽습니다. 근데 그냥 때리면 안 죽어요. 그냥 발차기해서 <laughs> 안 죽어요. 왜? 허경영하면 무한대 힘이 나와버려요. 이 팔에서 무한대 힘이 나온다니까요. 방금 보셨죠?
네.
어마어마한 힘이, 힘입니다. 이 자체는. 그런데 방금 허경영 해보세요.
허경영,
그럼 이거는 무한대 힘이 나오고 하늘궁 해보세요.
하늘궁,
무한대 힘이 나오는데 불국사 해보세요.
불국사,
나이롱이에요. 음. 본인이 좋아하는데 로마 교황청 한번 해보세요.
교황청.
그럼 무슨 힘이 있을까요?
없네요.
세계 어떤 건물, 어떤 장소도 에너지가 제로예요. 여기는 뭐죠?
하늘궁.
하늘궁은 백궁에 우주의 절대자가 와서 잠시 거처하는 곳이라 무한대 에너지. 음. 이렇게 마주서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 자체는 취권 같은 영화를 수천억 편을 만드는 것보다 더 소중한 시간이에요.
네.
신과 대화를 하고 있으니까 어, 실제입니다.
예, 예.
이분이 이렇게 근본 에너지 그려보세요.
근본 에너지.
그럼 이거 뗄 수 있습니까?
안 떨어지네.
타고난 에너지입니다. 이 주먹을 쓸 때 나오는 거, 뭐 취권을 할 때 나오는 에너지, 이게 근본 에너지예요. 근본 에너지를 내가 이렇게 했죠? 마음속으로. 그 내가 마음만 먹으면 이건 내가 보여주는 거지. 실제는 그냥 마음속으로 이래버리면 여기는 무술을 할 수가 없어요. 자, 조금 전에 힘이 좋았죠? 근본 에너지 해보세요.
근본 에너지.
뭐가 있습니까?
없네요.
몸의 힘이 제로예요. 몸의 힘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 이래버리고 나서 그 사람을 과격해버려요. 가버려요. 그러니까 철없는 유단자, 나는 그런 영화를 보면 속으로 웃어요. 뭐 저렇게 힘들게 싸워. 그냥 이래버리면 다 끝나는데. <laughs> 무슨 이해가죠?
예, 예.
북한군이 다 쳐들어오잖아. 그럼 내가요, 이래버리면 끝이에요. 전부 총도 못 들어, 무거워서.
네.
오다가 다 쓰러져 버려요. 그러니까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내가 여기 있는 한은 우리나라 안전하죠. 음.
예, 예.
어떤 나라, 내가 미국에 있는 미국 군인을 영 점 일 초 만에 다 자빠지게 해버릴 수 있어요. 그럼 그, 그런 에너지가 무섭지. 뭐 가서 뭐 치고받는 이거는 최후의 수단이에요. 그렇잖아요.
그렇습니다.
음. 제일 처음에는 외교고, 외교로 해서 안 되면 무한대 에너지가 있는 거예요. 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여기 와 있는 자체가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그러니까